안녕하세요, 친구들. 리나예요. 랄랄랄랄랄라. 알버트가 연주해주는 색깔 음악은 너무 신이 나요. 그럼 오늘도 알버트와 함께 색깔 음악을 연주하러 가볼까요? 손을 내밀 때까지 계속 깜빡일 수 있게 도와줘. 손까지 반복하기 블록을 사용해보세요. 알버트가 처음에는 초록색 눈을 한번 깜빡이고 계속해서 빨강색 눈을 깜빡였어요. 처음에는 초록색 눈을 한 번 깜빡인 후에 빨강색 눈을 계속해서 깜빡였어요. 그럼 이것을 어떻게 코딩해야 할까요? 그러면 먼저 초록색 블럭을 한 번 놓은 다음에 손까지 반복하기 블럭 안에 빨강색 블럭을 넣으면 되겠어요. 그럼 함께 실행해 볼까요? Let's go! 손까지 반복하기 블록은 앞이나 뒤에 다른 여러 가지 블럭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우리 알버트의 모습 다시 한번 볼까요?